안녕하세요. 대표님 소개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리맥스골드에셋 대표 임정희라고 합니다. 기존에 은행에서 16년 근무했던 그 경력으로 지금 부동산에서 한 20년 다양한 분야를 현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, 이번에 리맥스골드에셋이 매출 실적 1위를 기록하였는데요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와, 너무 기쁘고 행복하죠. <laughs> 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 열심히 해주신 모든 에이전트들한테 감사드리고요. 지금도 현장에서 열심히 뛰고 있을 에이전트들과 그리고 또 오늘도 또 좌절할 에이전트들한테 열심히 한번 화이팅해서 한번 해보자고, 네, 그리고 저 열심히 지원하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
비결이 정말 궁금하네요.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, 대표님?
우리 아들이 가장 그 어려웠던 시기에 했던 말이 있어요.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. 저희 지금 그 에이전트들이 현재 뭐 번아웃도 경험을 했다고 하고 뭐 힘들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끊임없이 매일매일 반복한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 그걸 반복하는 그 일상 속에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현재 이번 달 1등 하신 안현수 에이전트도 1년 6개월 동안 그 고생하신 결과가 이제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아, 네. 아주 겸손함까지 갖추셨네요. 최고입니다. 네, 모든 중개 업무에 있어서 물론 능통하시겠지만 그 중에서도 리맥스 골드 에셋만의 강점이 있는 분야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?
아, 저희 리맥스 골드에서는 못하는 게 없이 다 잘하는데요. 특히 이제 주거 쪽도 저희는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. 이번에 이제 올해 들어서는 상업용 부동산하고 개발용 부지를 정말 거기서 뛰어난 실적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러면 이제 이런 분야에 자신 있는 에이전트는 리맥스 골드 에셋에 지원을 하면 되겠군요.
아, 당연하죠.
네. <laughs> 그럼 여기
32개 가맹점 중에 저는 당연히 최고라 생각합니다.
네, 그럼 더 성장할 수 있는 곳 골드에셋 예비 에이전트 분들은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희 리맥스골드에셋 자유롭게 홍보할 시간을 드릴게요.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?
혹시 그 그림자를 아시죠? 이제 그림자는 제가 어떤 위치에 있냐에 따라서 앞에 나올 수도 있고 옆에 나란히 아니면 또 뒤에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지금 저희가 잘 될 때는 저희 그 앞에 보는 어떤 그런 시적도 있고 또 동등하게 가다가도 또 뒤처질 때도 있을 때도 있을 거예요. 인생의 모든 그 순환이 그렇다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부동산도 잘 된다고 자만하지 말고 또 항상 그 평균을 가면서 열심히 하다 보면 또 내가 오늘은 왜 이렇게 안 되지라는 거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
네, 리맥스골드에셋에서 이달의 top 에이전트가 나왔습니다. 현재 리맥스 소속 공인중개사는 전국에 약 330여 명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 1등이 리맥스골드에셋에서 이번 달에 나왔는데요. 이렇게 대단하신 분을 골드에셋 소속이신데 저희 recruiting 비법이 있다면 혹시 어떤 걸까요?
뭐 모든 가면사점들도 그렇고 다른 부동산들도 뭐 다양한 방법을 쓰고 뭐 인터넷 광고도 하겠지만 저희 골드에셋의 장점은 저희 장미정 차장님이라고 스텝이 너무 열심히 오시면 막 그 화사하게 웃으면서 또 말씀도 잘해주시고 어떤 그런 친화력이 현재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
아, 네. 이렇게 좋은 분들이 먼저 계시니까 또 좋은 분들이 올 수 있다.
네.
이런 말씀이시네요. 그러면 이제 앞으로 10월 말에 공인중개사 시험이 끝나고요. 이제 예비 리맥스 에이전트들이 많이 지원을 할 텐데 앞으로 입사할 리맥스골드에셋에 온다면 어떤 장점이 있을지 한번 어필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인재들 이쪽으로 오세요! 할 만한.
일단 그 합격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이번에 이제 어쨌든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내가 부동산에 입문해서 정말 성공하고 싶다, 크게 정말 명예를 얻고 싶다 하신 분들은 다 모든 중개업소의 문을 두드리지 마시고 저희 골드에서만 택하신다면 저희가 이 강남에 있는 요지에서 전 세계 부동산을 다 중개할 수 해드리면서 팍팍 교육 및 지원을 해드리면서 성공으로 이끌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예.
다른 데 필요 있나요? 저희 리맥스골드에셋 지원해주세요.
네.
책임집니다.
네. 이제 부동산 업계에서 크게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리맥스 골드 에셋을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좀 예능으로 가볼게요. <laughs> 네. 대표님에게 리맥스란 그리고 골드 에셋이란 5글자로 표현해 볼 수 있을까요?
저의 그림자.
저의 그림자. 네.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걸까요?
리맥스와 지금 시작을 한 지 한 5년 정도 넘어서 한 올해 6년째 되는데요. 그림자는 제 몸에서 뗄래야 뗄 수 없듯이 리맥스도 저와 같이 항상 같이 언제든지 함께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골드에셋도 마찬가지고요.
네. 너무 멋진 말씀이셨어요. 저의 그림자. 네. 저도 대표님의 그림자가 <laughs> 돼봐야겠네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네. 예비 그림자 여러분 주목해주세요. 리맥스 골드 에셋에 오시면 크게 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.